박갑식의 영화인문학, 오늘은 10번째입니다. 오늘 영화는 리틀 포레스트입니다. 요즘 먹방 프로그램 그리고 자연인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먹는 거는 보는 것만 해도 우리가 힐링이 되고, 자연인 프로그램 보면은 자연 속에 살고 있는 사람만 보아도 힐링이 됩니다. 그래서 힐링 영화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만화가 원작입니다. 이 원작자는 실제로 본인이 농사를 짓고 실제로 요리를 해보았습니다. 그 내용을 만화에 담았습니다. 원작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먹는 것이야말로 인생이다. 그러면 영화를 만드신 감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리 준이치 감독입니다. 이 감독은 도쿄 출신입니다. 그렇지만 자연 속에서 사는 이야기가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만화를 보는 순간 바로 이것이야 하면서 영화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독님은 사계절 영화를 4편으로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런데 제작자들이 말렸다고 합니다. 관객 동원이 힘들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감독은 직접 농사를 지어서 재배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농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농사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주인공 이치코 역을 맡고 있는 하시모토 아이입니다. 감독은 이 영화가 혼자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살아가는 아이여야 되기 때문에 인상이 강한 사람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엄마입니다. 과거에 존재하고 있는 엄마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네 친구입니다. 유타 역을 맡고 있고 키코 역을 맡고 있습니다. 두 명의 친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인공이 도시에서 살다가 너무 힘들어서 도망치듯이 돌아간 고향입니다. 코모리입니다. 코자가 작은, 모리가 숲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리틀 포레스트라는 제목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지입니다. 분지여 가지고 이 동네 자체가 수증기가 많고 습도가 굉장히 높은 마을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동네는 상점이 없습니다. 상점을 가려고 하면 30분이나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됩니다. 내리막길에 30분이고 올라올 때는 얼마나 걸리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눈이 오는 날은 1시간 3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저는 자전거 타는 모습을 보면서 힐링을 느꼈습니다. 아, 여기가 리틀 포레스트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같이 나만의 리틀 포레스트는 어디 있는지 찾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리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 너무 습합니다. 이 동네가. 주걱에 곰팡이도 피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주인공은 빵을 굽기로 했습니다. 빵도 먹고 집안도 보송해지고 일석이조입니다. 이 영화는 이렇게 생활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영화입니다. 직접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가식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농사를 짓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연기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와, 너무 뭔가 상쾌한 게 필요합니다. 이때 생각나는 음료가 또 있습니다. 주인공은 이 음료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계절의 지혜에서 또 배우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식혜를 바로 식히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런데 여기는 온도 자체가 높기 때문에 하룻밤만 재워놓으면 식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사우나 같이 막 땀을 흘리는 제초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 이렇게 한 잔을 마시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냉장고에 있는 것을 꺼내서 먹고 있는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발효가 너무 많이 되는 바람에 알코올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밤에 전화를 합니다. 유타에게. 유타는 이치코보다 어립니다. 2살 어린데 친구 키코도 같이 살고 있는데 키코 몰래 살짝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어두움에 대한 표현이 너무 좋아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리 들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요리는 수유 열매를 가지고 만드는 잼입니다. 이 수유 열매가 추억을 많이 소환하고 있습니다. 수유 열매는 설 익었을 때는 시고 완전히 익었을 때는 너무 달아가지고 또 물컹해서 먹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치코는 늘 수유 열매는 무시해왔습니다. 그런데 수유 열매에 대한 추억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치코가 도시 가서 살았을 때 남자친구가 수유 열매를 따주는데 남자친구는 키가 크기 때문에 수유 열매를 쉽게 따는데 자기는 그거 따지 못했을 때 분했다는 그런 <laughs> 추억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 수유 열매가 떨어졌는데 그걸 밟다 보니 기분이 너무 안 좋죠. 그래서 짜증이 났던 기억들, 그리고 엄마 역시 추억으로 소환되고 있습니다. 수유 잼을 만들 때 설탕을 60%를 넣었는데도 떫었습니다. 그래서 100%를 넣어볼까 생각하고 망설이고 있는 사이에 이렇게 쫄아버렸습니다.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엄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리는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야. 타는 게 싫어서 많이 저으면 잼이 탁해진다. 지금 내 마음의 색깔인가 이치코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요리가 나의 상태를 말해준 적이 있나요? 저는 제가 힘들 때 요리를 하다 보면 된장국을 끓였을 때 너무 짜지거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상태를 알아차리게 하는 음식이 또 있을까요?
저는 힘들고 지쳤을 때 늘 생각나는 돼지 불고기가 있습니다. 불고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쌈을 산 불고기와 함께 맥주 한 잔을 마시면 힘든 마음이 사라집니다. 요리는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야 라고 엄마가 말을 했는데, 저는 영화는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야 라고 이렇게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로 안에 있는 말을 넣어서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수유잼을 이렇게 맛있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굉장히 행복한 표정으로 주인공이 빵에 발라서 먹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밭에 당근과 샐러리, 그리고 생강과 허브가 자랄 무렵 만드는 음식이 또 있습니다. 네 번째 요리 들어가겠습니다. 소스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재료가 들어가는지 그걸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이 장면을 넣었습니다. 이게 우스터 소스입니다. 엄마와 정말 맛있게 돈가스에 소스를 뿌려서 먹고 있는 장면입니다. 한 번은 마트를 갔는데 우스터 소스를 파는 걸 보았습니다. 이치코는 이 소스는 엄마만이 만드는 소스, 우리 집만의 소스인 줄 알았는데 우스터 소스를 마트에서 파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고 엄마한테 우리 집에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마트에 팔고 있더라 하니까 내가 발명했다고 말한 적은 없고 우리 집게 더 맛있지 않니 하면서 엄마가 했던 말을 기억했습니다. 이치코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엄마는 거짓말과 진실을 섞어서 하는 사람. 말은 믿을 수 없지만 내 몸이 느낀 거라면 믿는다. 그리고 이 열매를 보신 적 있습니까? 개암나무의 열매입니다. 이게 어떤 요리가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가을이면 산길 따라서 나무 열매를 주우러 갑니다. 다섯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개암나무 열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을 가늘게 갈아서 코코아 파우더와 설탕, 기름을 넣어서 졸이면 어떤 음식이 될까요? 엄마는 누텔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트에 갔는데 누텔라 상표가 붙은 코코아 잼이 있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때 이치코는 엄마가 어떻게 이런 것을 알고 만들었을까? 엄마에 대해서 감탄을 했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누테가 발라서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빵에 발라서 먹는 잼이 누텔라인데 누텔라가 사투리라고 엄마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텔라가 엄마가 만든 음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마트에 있었던 겁니다. 이치코의 집이 계곡에 쌓여 있고 숲과 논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계곡에서 멍울풀을 만날 수 있습니다. 멍울풀 가지고 어떤 요리를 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섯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여러분 멍울풀은 혹시 보셨나요?
저도 처음 봤거든요. 좀 신기했습니다. 멍울풀로 나물을 만들기도 하고 절임을 만들기도 합니다. 뭐든지 요리의 재료가 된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밥에 비비는 밥도둑이 있습니다. 이 멍울풀을 절여서 이렇게 따뜻한 밥에 비벼 먹으면 그야말로 밥도둑입니다. 이치코는 본인이 만든 요리를 먹으면서 본인이 행복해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곤돌매기 양식장입니다. 양식장에 있는 곤돌매기를 곤돌매기 체험장으로 옮기는 일을 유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이렇게 맛있게 구워주십니다. 그냥 봐도 맛있어 보입니다. 소금구이입니다. 소금만 뿌렸는데 굉장히 맛있는 곤돌매기 소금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곤돌매기 된장국입니다. 여기도 아무것도 넣은 게 없습니다. 된장밖에 넣은 게 없다는데 정말 맛있는 곤돌매기 된장국이 되었습니다. 재료가 신선하면 다 맛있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양식장을 갔다 오면서 이렇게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유타는 왜 코모리로 돌아왔어? 이렇게 이치코가 유타에게 물어봅니다. 이때 유타가 뼈 때리는 말을 많이 합니다. 아마 도시에서 직장생활을 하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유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기 몸으로 체험했어. 그 과정에서 느끼고 생각하며 배운 것. 자신이 책임지고 말할 수 있는 건 그런 거잖아. 그런 걸 많이 가진 사람을 존경하고 믿어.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 주제에 뭐든 아는 채 하고 남이 만든 걸 옮기기만 하는 놈일수록 잘난 척해. 저보고 하는 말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난 말이야, 남이 자기를 죽이게 두고 죽인 방법을 불평하는 그런 인생을 보내고 싶진 않았어. 유타의 대사 중에 제일 저의 전곡을 찔렀습니다. 저도 이렇게 살지 않았나 생각해보는 부분입니다. 여기 나가서 처음으로 코모리 사람들을 우리 부모님도 그렇고 존경하게 되었어. 참말을 하는 삶을 사셨구나 하고. 제가 던지는 질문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을 존경하고 있을까요? 저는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을 존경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사람을 싫어할까? 저의 모습이 보이는 사람을 싫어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이치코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유타는 자기 인생을 마주하려고 돌아온 것 같다. 그런데 난 도망쳐 왔다. 이 대목에서 또 이런 질문을 제가 던져봅니다. 나는 어떤 방식으로 인생을 바라보고 있는가? 저도 도망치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인생을 마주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토마토, 여름에는 토마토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토마토는 우리가 먹다가 던져도 토마토가 또 자랍니다. 그렇게 강합니다. 그런데 비가 많이 오면 그 습기에 그냥 바로 시들어 버립니다. 토마토는 강하고도 약합니다. 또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에게 습기 같은 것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치코는 노지 재배를 고집합니다. 비에 약하기 때문에 토마토는 비닐하우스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치코는 코모리에 정착할까봐 비닐하우스를 짓지 않습니다. 나에게도 하우스 같은 것이 있는지 또 질문을 던집니다. 토마토 요리입니다. 요리를 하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영화를 보면서 배운 부분입니다. 삶은 토마토 껍질을 깔 때 얼음물에다가 담갔다 까면은 잘 까진다고 합니다. 이 토마토 잼을 만들어서 겨울에는 카레나 스파게티에 넣어서 먹습니다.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여름 음식 7가지가 다 소개되었습니다. 어느샌가 가을이 되었습니다. 저는 영화를 보면서 이 영화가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여름 한 편이 끝난 게 다른 영화의 엔딩처럼 올라가고 음악이 너무 힐링이 됩니다. 여러분들 영화를 보시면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엄마는 5년 전 갑자기 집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치코가 혼자서 요리를 하고 혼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의 추억입니다. 여러분 얼음 열매 보셨나요? 굉장히 높은 곳에 이게 열매가 열려 있는데 위험하지만 조심스럽게 어릴 때 열매를 땄던 추억을 이치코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너무 멋있습니다. 마루에 앉아서 얼음 열매를 먹으면 씨를 밖으로 뱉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상한 단맛이라고 일본 과자가 추구하는 게 이런 맛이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서로 하고 있습니다. 얼음 열매 껍데기로 요리를 하면 어떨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실험 정신이 강한 이치코입니다. 첫 번째 요리를 들어갑니다. 여기서 제가 특이했던 부분은 이 얼음 볶음에 카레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 얼음 볶음은 안주로도 좋고 반찬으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얼음 고기 튀김입니다. 얼음에 가운데 구멍을 내가지고 안에 고기를 넣어서 튀겨서 먹는 이런 요리도 있습니다. 얼음 튀김은 벼를 수확할 때 도시락으로 먹는 음식입니다. 여기 보면은 호두밥도 있습니다. 주먹밥. 그리고 얼음 튀김이 보이시죠? 도시락이 너무 먹고 싶어집니다. 쳐다만 봐도. 추수하는 계절입니다. 우리나라와 조금은 닮은 듯 합니다. 두 번째 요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다람쥐 너무 귀엽죠? 이치코가 산에서 뭘 줍고 있습니다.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호두입니다. 조금 전에 도시락에서 본 그 호두밥을 짓는 과정을 보여주는데 호두는 쌀의 2에서 3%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맛술이나 간장을 넣으면 풍미도 있고 훨씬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여기는 곤돌매기 무제한 낚시터입니다. 곤돌매기 조림입니다. 여기서는 또 신기했던 게 곤돌매기를 밀가루에 발라서 튀겼어. 그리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조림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밤을 줍는 계절입니다. 밤 주울 때는 정말 이게 곰이 나타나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밤 주울 때는 곰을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오래된 밤은 살짝 삶았어. 껍질을 벗기면 잘 벗겨진다고 합니다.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이치코는 밤조림을 한 2개월, 3개월 정도 두고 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밤조림이 밤과자처럼 굉장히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요리 또 들어갑니다. 여기는 가을이지만 겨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마 농한기인 것 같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이치코의 집에 다 모여서 수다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고구마 이야기도 하고 토란 이야기도 하고, 토란은 비료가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구마는 비료가 필요 없다고, 저도 이제 농사를 지을 때 참고가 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말린 고구마 구이를 먹고 있습니다. 고구마는 보존하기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빨리 삶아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짚에다 묶어서 걸어서 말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건조가 되면 단맛이 더 강해진다고 합니다. 삶아서 말린 고구마를 구워 먹는 거는 저도 처음 봅니다. 근데 이 요리는 좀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양념도 들어가지 않고 간편해 보였습니다. 여섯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오리입니다. 여러분, 오리 농법 들어보셨죠? 오리의 변이 비료가 되기도 하고 오리들이 막 움직이면은 물이 탁해집니다. 그러면 햇빛도 막아주고 또 집에서 키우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본인이 키운 것을 요리를 한다는 것은 정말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렇지만 이치코는 이 요리를 만듭니다. 오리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종류들이 많더라고요. 오리 구이도 하지만 모래주머니로 회를 만들기도 하고 간이나 염통으로 볶음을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오리를 가지고 회를 만든다는 거는 이 영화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순무, 타자이, 청바우새, 소송채 이런 푸성기들이 집 마당에 가득 자라고 있습니다. 이 푸성기를 가지고 어떤 요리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상하게 엄마가 만든 맛이 나지 않습니다. 늘 엄마 보고 정성이 들어있는 요리를 좀 만들어 달라고 말을 하곤 했는데 이상하게 내가 만들면 뭔가 모자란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엄마가 그때 껍질을 벗겼던 그걸 기억해냅니다. 그러면서 껍질을 벗겨봅니다. 푸성기 볶음이 만들어졌습니다. 엄마의 정성이 들어간 음식이었다는 걸 그때 느끼게 됩니다. 엄마는 아무렇게나 만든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기가 해보기 전에는 엄마가 만든 요리 방법을 몰랐던 겁니다. 우편 배달부 아저씨가 편지를 하나 가져옵니다.
엄마한테 편지가 왔습니다. 요리를 통해서 엄마를 조금씩 이해해 갈 무렵 엄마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여기서 1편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 편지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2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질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째, 요리와 제철 음식이 의미하는 것은? 둘째, 나와 엄마 사이의 요리란? 셋째, 엄마 음식 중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 그 이유는? 그리고 넷째, 엄마의 음식 중 나만 알고 있는 요리 방식의 지혜는? 다섯째, 나의 인생 음식은? 저는 이런 질문을 만든 나는 어떤 사람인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에 나는 어떤 답을 하는 사람인가, 그러면서 나를 또 돌아봅니다. 여러분, 영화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계절의 지혜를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계절의 지혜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나만의 리틀 포레스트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